구숙정은 8090년대 노출이 금기시되던 홍콩 영화에서 과감한 노출로 남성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은 여배우입니다. 1968년 홍콩 태생이며 1987년 미스 홍콩에 참가한 계기로 TV 드라마의 단역 배우로 연예계에 데뷔합니다. 귀여운 외모와 섹시미를 동시에 갖춘 여배우로 데뷔 초기 에로물에 출연하며 별다른 두각 없이 활동하던 중 1992년 스릴러 에로영화 정라고향에서 과감한 노출신으로 일약 스타덤에 오릅니다. 구숙정은 90년대 국내에서 유독 인기가 많은 이연걸 주연 영화 의천도룡기, 소리모조, 탈출 등에서 이연걸의 상대 여배우로 출연해 귀여운 외모와 발랄한 연기 그리고 섹시미로 국내의 남성 팬들이 생기며 큰 인기를 얻습니다. 특히 구숙정은 90년대 자신이 출연한 56편의 영화 중 홍콩 상업영화의 대부 왕정 감독의 영화 22편에 출연해 왕정 감독의 총애를 받은 여배우로 유명하며 실제로 둘 사이는 연인 관계로 발전하기도 했습니다. 90년대 만인의 연인이던 구숙정은 1999년 홍콩 패션 재벌 신가유와 결혼해 최근까지 일체의 연애활동을 하지 않고 3명의 자녀를 키우며 평범한 생활을 하고 있지만 최근에 카메라에 찍힌 구숙정의 모습은 50 중반의 나이지만 세월을 비껴간 방부제 미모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글로리아 입은 1973년 홍콩 출신의 가수 겸 배우로 본명은 여보네이며 주로 일본에서 광고 모델과 가수로 활동해 국내에서는 글로리아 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깜찍한 외모로 일본에서 아역배우로 활동 중 1988년 일본의 인기 만화를 원작으로 한 원표 주연의 일본 홍콩 합작 영화 공작왕에 캐스팅되어 영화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공작왕 이후 글로리아 입은 성룡 주연의 미라클, 유덕화 주연의 신조협력, 양가휘 주연의 대소비도, 곽보성 주연의 초류향 등 홍콩 최고 인기 배우들의 상대 여배우로 출연해 단숨에 인기 스타로 부상합니다. 특히 글로리아 입은 가수로도 성공한 배우로 유명한데 다수의 히트곡이 있을 정도로 90년대 대표 아이돌 가수로 한국과 관련된 음반을 출시할 만큼 한국과 인연이 많은 배우입니다. 글로리아 입은 한창 인기를 끌던 90년대 중반 돌연 홍콩의 완구회사 재벌 천보하이와 결혼해 당시 큰 화제가 되었지만 남편의 잦은 폭행과 외도로 결혼 5년 만에 이혼합니다. 글로리아 입은 이혼 후 정신적 스트레스로 불어난 체중과 궁핍한 생활로 중국 선전에서 부동산 판매처 여직원으로 근무할 만큼 힘든 생활을 보냈으며 최근 글로리아 입의 모습은 예전의 귀여운 외모와 달리 세월의 풍파를 이기지 못한 망가진 얼굴로 글로리아 입을 기억하던 팬들은 충격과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예계 동료들의 도움으로 홍콩 TV 드라마에 억척스럽고 수다스러운 중년의 이혼녀로 재기했지만 그다지 성공하지 못하고 지금은 연기학원을 경영하고 있습니다.